매일 아침 출근길 하루 5분 마인드셋으로 갓생살기. 안녕하세요. 57층 한강뷰입니다. 벌써 세 번째 아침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이 질문을 여러분들께 먼저 던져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려고 해요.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불과 3일 전이지만 오늘 아침을 시작하는 지금 이 마음이 3일 전 매일 아침 출근길을 하루 5분 마인드셋으로 갓생을 살아보고 싶다라는 그 동기점과 동일한 마음이신가요? 아마 이 마음에 불씨가 지펴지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는 벌써부터 조금은 시들시들해지시는 그런 분들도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마음이 조금 시들해졌다라고 해서 특별히 여러분에게 어떠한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감정은 유한하고 열정 또한 각기 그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그 열정의 한계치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은 시들시들해진 그 마음을 느끼시는 그 상황이 지극히 정상적인 걸 거예요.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의 이런 자기계발서나 이런 조언점을 한번 살펴보면, 내가 세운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선 나의 열정의 온도를 따라가기보다는 내가 세워놓은 규칙들이나 또는 어떠한 시스템에 합류할 것을 많이 권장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 하고 싶냐면, 설령 지금 시들해진 그 마음을 느끼셨다고 하시더라도 오늘 아침에도 어떠한 이유가 되었건 지금 이 영상을 다시 찾아와서 시청을 하고 계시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의 일상에서도 여러분들이 마땅히 해내야 할 그 일에 집중하는 것, 단순히 내가 해내야 할 그 일을 성실히 해내겠다라는 그 마음가짐 하나만으로도요, 여러분의 오늘은 꽤나 큰 성공으로 물들게 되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서두가 길었는데요. 본격적으로 이제 영상을 시작해 볼 건데, 오늘도 이 세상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지 그 메시지 카드에 대해서 오늘은 총 6장의 카드를 뽑아보려고 해요. 좀 더 이 세상이 주고 있는 여러 가지의 신호를 캐치해내고 싶다라는 의도가 첫 번째이지만, 실은 지난 영상에서 3장의 카드를 이렇게 풀이하다 보니까 조금은 분량을 채우기 위한 그러한 리딩으로 끌고 가는 게 꽤나 힘겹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이 카드를 뽑는 경우의 수를 늘려서 이 6장의 카드를 통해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고 있는 이 메시지는 어떤 것들이 될 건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엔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또 실행해 볼 수 있을 만한 1cm 행동 요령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또 제시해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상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지 총 6장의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6장의 카드 뽑아봤는데요. 한 장씩 어떤 카드가 나와줬는지 살펴보면서 본격적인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직도 구독을 하지 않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매일 아침 출근길을 더욱더 성공적으로 보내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 장씩 살펴볼게요. 먼저 데스 카드, 죽음 카드가 나와줬어요. 이미지만 보더라도 상당히 좀 무시무시한 카드가 나와줬고요. 와, 오늘 하루 진짜 뭐 속된 말로 엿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타로 카드는 양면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극단적으로 안 좋거나 또는 무조건 좋기만 한 카드는 없다라는 건데요. 마찬가지로 이 죽음 카드 역시 표면적인 의미만 보자면 사실 무시무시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이 카드를 좀 더 희망적으로 보곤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그에 대한 메시지 전달해 드릴 거고, 그리고 지금 나비가 고치에서 나와서 날개를 활짝 펴고 있는 The Butterfly, 꽤나 드라마틱한 카드가 또 나와줬어요. 그리고 6번 나무 카드가 나와줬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와준 카드가 왕의 나무 카드, 또 동시에 왕의 동전 카드가 나와줘서 이 궁전 카드 같은 경우에는 총 4가지의 에너지 단계가 있는데 소년, 기사, 여왕, 왕 이렇게 4단계로 에너지의 구간을 나눠볼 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왕은 가장 높은 단계를 뜻해요. 그리고 나무는 불의 속성을 띠면서도 일거리를 뜻하고, 동전은 보여지는 그대로 금전을 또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와준 카드는 8번 나무 카드가 나와줬어요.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가 어쩌면 여러분의 삶을 송두리째 변화시킬 수도 있을 만한 그 분기점이 되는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이 데스 카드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죽음이에요. 죽음. 죽음은 영원한 끝을 상징하는 단어가 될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은 제너럴 리딩에 가깝기 때문에 뭐 특정 지어서 어떤 게 끝날 거고 이렇게 핀셋으로 딱 집어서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걸 캐치해내는 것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직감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리딩을 이어가는 그 중간중간에 여러분의 그 마음속에서 이 직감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불현듯 떠오르는 무언가가 있을 거예요. 그 직감의 신호를 잘 캐치해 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지금 여러분들 눈앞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의 문제들, 사건들 속에서 무언가가 확실하게 끝납니다. 확실한 끝. 그리고 이 세상은 순환한다고 하죠. 마지막이 있으면 또 그에 따른 새로운 시작점이 분명히 같이 찾아와 줄 수 있는 하루가 되실 거예요. 이런 경우가 있겠죠. 나의 앞을 좀 가로막고 있는 여러 가지의 문제점들이 있었는데 그 문제가 완전히 매듭 지어지게 되면서 이제는 그 문제로부터 해방이 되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무언가에 도전할 수 있는, 또는 새로운 생각으로 나의 생각이 더 전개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받아들일 수 있는 하루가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오늘 불현듯 나에게 주어진 어떠한 그 한 가지의 시작점에서 여러분들은 The Butterfly, 이렇게 고치 속에서 화려한 날개를 활짝 펴고 이제 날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 이 나비의 모습처럼 그 시작점이 여러분의 삶을 송두리째 변화시킬 수도 있는 어떠한 기회와 마주할지도 모르겠어요. 특히나 이 데스 카드 이후에 나와준 카드 자체가 이 The Butterfly 카드도 있겠습니다만 6번 나무 카드, 이 카드가 키워드로 담고 있는 의미는 빅토리, 승리거든요. 이 앞줄에서 나와준 이 세 장의 카드로만 봤을 땐 내 인생의 대반전을 꾀할 수 있는 어떠한 사건, 시작점이 들어와 줄 수도 있겠다. 그리고 지금 이 시작점이라고 제가 계속 거듭 말씀드리고 있는 이 일은요, 여러분들이 이미 능력까지 갖춰서 바로 내가 왕의 단계의 에너지까지 그 일거리를 끌어낼 수 있는 거예요. 즉, 내가 지금까지 해오던 영역에서의 연장선, 그렇지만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른 결로 도전해볼 수 있는 그런 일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일은요, King of Pentacle, 이 동전에서도 왕의 단계거든요. 금전적인 이점 역시 확실한 일이 되어줄 것 같습니다. 이 죽음 카드가 나와준 이후에 이 네 장의 카드가 너무나도 가슴 벅찬 카드들이 나와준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여러분이 이전까지의 삶이 너무나도 힘들었다면, 그래서 내 삶이 조금은 더 긍정적으로 변화되고 싶으셨다면 앞으로 너의 삶이 이렇게 긍정적인 모습으로 변화될 거야 라고 하는 정도의 카드가 나와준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마지막에 나와준 카드가 이제 8번 나무 카드예요. 8번 나무 카드. 아까 나무는 일을 뜻한다고 했죠. 일거리가 8개가 쏟아지고 있는 이 카드의 모습, 그리고 이 카드의 키워드는 혼란 그 자체입니다. 아마 오늘 하루를 겪는 여러분의 마음속에서는 뭔가 혼란스럽고 정리가 안 되고, 특히나 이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이 일거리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나한테 어떠한 분명한 신호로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기회는 무언가 이 기회가 내 앞에 짠 하고 등장했을 때 너무 가슴 벅차고 설레이고 이제 핑크빛 미래만 그릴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 상상이 되는 그러한 신호들을 먼저 떠올리실 거잖아요. 물론 이처럼 느낄 수 있는 경우의 수도 있겠죠. 그런데 대체로는 이렇게 거대한 성공을 가져다 줄 이 시작점에서는요, 아주 미묘한 감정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이 죽음, 완전한 끝으로 인한 미지의 세계에 대한 이 가능성이잖아요. 그래서 어쩌면 이러한 기회가 다가왔을 때 긍정적인 감정보다도 오히려 부정적인 감정이 더 먼저 다가올 수도 있어요. 아, 이 일까진 하고 싶지 않았는데, 아, 내가 이렇게 자존심 굽혀가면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가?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이런 부정적인 감정이 먼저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이 느끼는 그 감정이 실제적으로는 혼란스러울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혼란스러움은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꾸준하게 이어오던 그 흐름이 완전히 끝남으로 인해서 내가 알지 못하는 미지의 영역으로 인한 시작점에 서 있는 그 상황 속에서는 우리 인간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불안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에서 보여주는 모습처럼 무언가가 완전히 끝나게 되고, 그리고 새롭게 무언가 떠오르는 어떠한 아이디어나 감정 또는 실질적인 제안, 이런 기회들을 딱 마주했을 때 느껴지는 그 감정이 다소 불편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요, 오늘 내가 마주하는 그 기회는 반드시 잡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에게 크나큰 리스크가 주어지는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또는 그 리스크를 여러분이 충분히 감내해낼 수 있을 정도의 리스크라면 일단 시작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는 꽤나 임팩트 있는 하루가 되실 것 같고, 지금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뭔가 직감으로 떠오르는 것이 있다고 하면 그 직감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1cm 행동 요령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 영상 마무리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1cm 행동 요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의 나는 과거의 나보다 더 성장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려볼게요. 지금의 나는 과거의 나보다 더 성장했다. 이 문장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10번 외쳐보시길 바랄게요. 분명 과거의 나보다 이미 성장해 있는 나 자신을 마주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오늘도 잘 해내는 하루가 아니라 나를 버리지 않는 하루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오늘도 어제와 다른 하루를 선택하셨어요. 그 선택에 큰 박수를 올려드리면서 내일 아침 7시 또다시 여러분의 아침을 책임지는 57층 한강뷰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훈만 작가의 57층 한강뷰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